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본대회 사회를 맡은 구로구 파크골프협회 사무장 임선희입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선수 및 응원분들께서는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내빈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본협회 수석 부회장 박한기님으로부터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개회선언 파크골프 동호인들의 친목과 화합을 다지기 위해 개최되는 제5회 구로구청장배 파크골프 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를 빛내주시기 위해 바쁘신 중에도 참석하여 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소개 순서가 바뀌었어도 널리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본협회 회장이신 조성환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은 장인홍 구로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구로구의회 정대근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울특별시 파크골프협회 김묘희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구로구 체육회 이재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울특별시의회 서상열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울특별시의회 서호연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울특별시의회 박칠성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구로구 체육회 정국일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구로구의회 박동훈 전 구의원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울시의회 이호대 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참석하신 내빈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